엄청나긴 하다. 여기 끝에 갈 수 있어? 야, 나 유리 못 걸어. 나 유리 못 걸어. 나 안 가.
그러면 힘들어질 거네.
<laughs> 얼리 어답터시네. <laughs> 이제 그만해야 된대.
망고.
엄마 왜 끄덕끄덕해?
옷으로.
뭐지? 팩폭하시네.
보이는 그렇지 보이네.
잔을 달라고 하길 잘했다.
그러니까 참 귀엽네.
응. 현지 잔으로 또 먹어봐야지. 엄마, 이서방 이거 할 수 있어. 해봐.
근처에 맥주집 있나요? 이렇게 하면은
어. 니네 아빠가 지금 그걸 하고 있잖아.
아,
아, 하고 있어요?
어.
아, 하고 있어요?
아빠 이미 하고 있어. <laughs> 얼리 어답터시네.
우리 저번에 갈 때 가져놨거든.
아,
<laughs> 재밌지? 여기는 마트가 문이 비닐문이야?
바닐라 레몬 초콜릿 통키.
이거 먹어보자.
일단 이거 킵.
Get. 어. <laughs> 둘이 전통주에 관심이 많네. <laughs>
아니, 따개도 틀려.
진짜 딱의 모양도 틀리네.
아, 그렇게 타는구나.
따개도 틀려.
신기하네.
이렇게 당겨.
어디서 왔어요? 계속 이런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예 안 맞아. 맞는 옷 없어. <laughs>
근데 50 정도는 괜찮아. 근데 더 빼야 돼.
진이 아빠
빼야 돼, 빼.
누나가.
괜찮아. 이래도 이뻐.
아니야.
괜찮아.
아니, 옛날에는 이쁘다 그랬는데 찌면은 요즘 좀
빼긴 빼야 돼. 우리 뺄 거.
괜찮아.
빠져야 돼.
너무 팩폭하시네. <laughs> 아빠는 왜 옷마다 진짜 모자를 다 떼버리냐? <laughs> 어?
참, 아니 모자가 번거로우니까.
아니, 이럴 때 모자를 못 쓰고. <laughs>
이런 게 다 좋다.
어.
중간중간.
봐봐요.
조심해.
응.
이런 게.
제 제주도인 줄 알았대. <laughs> 아, 야, 진짜 한국이다, 한국이야.
이게 상품에 6만 원.
우와. <laughs> 어디? 손 잡았어, 손 잡았어.
다 자랐지? 이런 동물 평생에 보겠어? 그 속손이 난 너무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보일까?
보찜진 당나귀래. <laughs> 아, 웃겨. 와, 진짜 동굴 너무 덥다. 아, 그치?
반팔 입으니까 살 것 같아.
그건 없나 봐.
<laughs> 나 셀카 찍고 있었는데 엄마가 앞에서 본인 찍는 줄 알고 계속 브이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laughs> 너무 무서워. 근데 황급히 바꿔준 게 웃기네 진짜. 어머 조심해. 아이 깜짝아. 아 장난친 거 아니야 아빠 방금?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laughs>
들어봐.
어, 나는 안 가는데? 나 안 가.
왜 힘들어질 거야.
<laughs> 나.
힘들어.
<laughs> 우비가 안 맞아서 망토처럼 입고 다니는 게 진짜 웃겨. 그 후기가 찐이었어. 그 낡고 허른 30대들은 <laughs> 체력을 미리 단련하라는 후기가 <laughs> 찐이었던 거야. 아 진짜 한 10km 걸은 것 같은데 드디어 배 타네.
만난 지 얼마 안 돼?
<laughs> 잠깐만.
저거 갖고 큰 걸로 바꿨어.
오빠?
그럼.
사람이?
아 옷이?
옷을.
<laughs> 옷이? 옷이 작아가지고 큰 옷으로 바꿔서?
들어와 보니까 이제 거기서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이거 큰 걸로 주세요 내가
어. 응. 응, 응. 아, 큰 옷이 있었어, 근데?
근데 가져왔더라.
<laughs>
최고 큰 걸로 가져와. 맞았어.
가이드한테 얘기했지.
그래 바꿔 입었어.
큰 옷으로? 아, 진짜 웃겨.
최고 큰 걸로.
<laughs>
다시.
근데 이제 진짜 좀 지친다.
아, 이제 그만해야 돼.
이제 그만해야 된대.
15,000.
엄마 왜 끄덕끄덕해?
아니, 지금 저희
<laughs>
아니 나는
15,000보 걸었어요 오늘도.
오늘도 15,000보 걸었어?
뭐 조금만 걷는다더니 어제랑 비슷해 지금.
아, 그러니까 어제보다 안 힘들다더니.
오늘 아까
자, 그 앞에 소주잔 있죠?
네.
이거 넘긴다면은.
그래, 이게 공연 좌석만 3,600석?
보세요, 밑에 길.
아, 진짜 이쁘다.
네.
天气， 그래서 내가 天气。
엄청나네.
아빠 가. 조심해, 조심해. 앞에 봐. 앞에 보고 바닥 봐. 너무 무서워. 아씨, 아씨, 잠깐.
这个他
와, 나 진짜 무서워.
와, 이거 와, 저 유리 어떻게 걸어가지?
와. 야, 나 유리 못 걸어. 나 유리 못 걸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무서운 사람 앞만 봐.
영 나와.
엄마, 아빠 조심해. 진짜 장난치지 마. 조심해. 아씨.
형님 쪽으로.
와.
오케이, 됐어. 자, 오케이. 아, 하나, 둘.
어떻게 걷냐.
세 명 같이 빨리.
와. 여기 끝에 갈 수 있어? 와, 에스컬레이터 멈췄어. 지금 이 긴 계단을 걸어 내려가는 거야, 우리?
저기 좀 계단 올라가나 본데? 승민아, 저 계단 올라가나 본데?
와, 저거
둘, 둘.
와, 엄청나긴 하다.
셋, 둘. 오케이, 방빼.
그러니까.
표정 똑같아.
아, 안 다쳐.
생수보험 하나 들고 와야 되겠구만.
몇만 보 걸었어?
13,000원.
13,000? 3시간 반 동안 16,000보 걸은 거야. 와. 한국이 최고야.